안녕하세요. 데니입니다. 지난 시간에 삼십이 강 수능 사십일 번, 사십이 번 문제를 살펴봤고요. 어, 그때 우리가 살펴본 건 수능, 작년 수능이죠. 그러니까 요, 요, 현재, 이 현재와 이 과거가 대조가 이루었다는 것은 반드시 수능에 출제가 됩니다. 그리고 이 번, 요 개인, 개인화되다, 개인주의 철학, 그 다음에 좀 더 나아가서 구조주의 철학, 이, 이 철학은 반드시 수능에 출제가 됩니다. 그러니까 이 철학에 대해서 설명을 많이 제가 자주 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individual, different, one size fit all 접근 방법이 아니라는 거 제가 설명드렸고요. Subjective, tailored, personalized 이거 다 같은 어휘군입니다. Run the risk와 take risk는 어휘적으로 살펴봤습니다. 자, 오늘은 드디어 이제 이천이십오 학년도 유월 거, 그러니까 이천이십사 년에 시행된 거죠. 유월 달에. 이거를 어, 한번 살펴볼게요. 이십 번부터 이제 쭉 사십일 번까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삼십삼 강 주장에 관한 거고요. 에이아이와 human에 대한 또 대조가 나왔고요. 이것도 반드시 에이아이가 화두기 때문에 출제될 가능성이 높죠. 어, 특별히 이제 fallibility, 뭐 oversee, 뭐 the saving grace, 뭐 ever, in the light of 이런 것들 좀 보고 such, 특히 such 결속 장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후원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선생님은 어떻게 풀었는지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실전에서 선생님은 음, 여기가 음, 요렇게 어, 이렇게 봤어요. 자, 봅시다. It is crucial. 어, 굉장히 중요하네. 이거는 별표죠, 세 개죠. 그냥 중요한 게 아니고요. 굉장히 중요하다는 뜻입니다. 어, 뒤에서 다시 설명을 할게요. 일단 어떻게 풀었는지를 보시, 보면 여기 나왔죠. 우리 여기서 선생님은 요 our를 우리로 해석하지 않고 우리 인간으로 해석하죠. 이게 중요한 첫 번째 포인트. 자, 두 번째 own이 own은 선생님은 그냥 물론 자신의라는 뜻인데 그냥 내 그냥 독립적이란 말을 그냥 넣어버려요. 저는 그냥. 왜냐하면 그 철학, 그러니까 우리가 개인주의 철학 있잖아요. 어, 그런 거를 좀 구조주의 철학, 개인주의 철학 이런 쪽에서 좀 관점에서 보려고 노력을 해서 그렇거든요. 그러니까 우리 인간의 자신의, 하지만 우리 인간이 가지고 있는 독립적인 그러한 fallibility, 이게 이제 첫 번, 세 번째가 문제인데요. 이 단어를 모르면 안 되죠. 여기서는 여기서는 몰랐다 치더라도 이 선택지에 보면 여기 보면 오류 이렇게 나와 있잖아요. 그러니까 오류. 우리 인간이 독립적으로 가지고 있는 오류를 인정하는 거죠. Humanity. 인간이 오류를 인정하고 받아들이려는 점에서는 그 관점에서 이렇게 해석을 하는 거죠. 인간 자신이, 인간이 독립적으로 스스로 오류를 받아들이려는 점에서 우리 인간은 utilize, 이용합니다. 이용합니다. 인간의 능력을. 자, 좋은 단어죠. capacity, 그 다음에 여기에 fallibility, 이런 단어들이 익숙하지 않으면 이 문제는 어려웠겠죠. 그러나 어렵더라도 조금 여유를 가지고 계셨다면 여기 보면 이제 오류 이런 단어들이 여기 있는 것이 한글로 돼 있잖아요. 그러면 중요한 소재나 학문적인 용어를 약간 여기에서 나올 수밖에 없거든요. 그러니까 그거를 좀 이용하시는 좀 유연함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니까 이 글은 좀 유연함이 있었으면 물론 당혹스러움이 여기서 생겼겠죠. 이 단어 때문에. 하지만 좀 유연함을 가지셔라. 특히 이렇게 한글로 돼 있거나 이게 영어로 돼 있더라도 이런 단어들이 반드시 다시 나온다. 다른 말로. 우리 인간의 능력을 이용해라. 우리 인간이 어떤 능력을 갖고 있냐면, 그렇죠. overcome 하는 능력이죠. 그와 같은 오류를, 실수 여기 나왔네요. fallibility를 여기서 실수, 실패라고 표현했는데 그와 같은 요를, 요거 이게 핵심이죠. 중요한 것이죠. 특히 이제 순서 문제도 굉장히 중요한 거죠. 그리고 이 맥락을 잡아갈 때도 중요한 거고요. 그와 같은 실수 이렇게 하다가 딱 돌려야죠. 머릿속을. fallibility 이렇게 딱 연결을 바로 할 줄 알아야 됩니다. 이건 동시적으로 나와야죠. 극복하려는 거예요. 에이아이는 이런 게 없는데 우리는 인정을 해. 우리의 잘못을 인정을 하고 그 다음에 그와 같은 오류나 잘못을 극복하려는 그런 정신 능력을 갖고 있다는 거죠. 여기서, 여기서의 정신 능력이라고 저는 이제 해석을 했는데, 자, 뭐 하려는, 뭐 하기 위해서 우리 자신, 우리 인간을 감독관으로 보는 거죠. 에이아이를. 에이아이에 추종하는 것이 아니라 에이아이의 자신의 독립적인 그런 성장과 에이아이를 어디다 적용할 건지, 응용할 건지, 응용, 응용, 적용할 건지, 뭐에 대해서 앞으로 올 수 있는 미래에 대해서 어디다 응용할 건지, 그 다음에 에이아이 자신을 독자적으로 어떻게 성장, 어디까지 성장시킬 건지에 의해서 감독함으로써 우리 자신을 표시, 예를, 예를 들어, 예를 들면, 우리 예를 들어서 뭐, 진단하는 거 있잖아요. 진단. 그러니까 병원에서 진단 막 에이아이가 하고, 우리 인간이 감독관으로서 윤리적인 부분이나 이런 것들을 또 한계 부분들을 설정하는 그런 역할들을 말하는 거죠. 지금 이거에서. 그래서 정답은 에이아이 확산에 대해서 인간의 오류 극복 능력을, 좋은 단어죠. capacity. 그 다음에 오류, 오류라는 것은 fallibility. 이런, 이런 이 단어들을 잘 좀 챙기시면 좋겠습니다. 그 답은 이런, 이런 학문적인 용어, 이런 용어에 자꾸 익숙해지면 좋겠습니다. 다음, 다음은 어, 천천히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공부하는 시간입니다.
어, 여기에서는 하나하나 공부해야 여러분의 실력이 됩니다. 어, 많은 강의에서 이제 선수들 굉장히 공부를 많이 하죠. 선생님들 이렇게 딱 보면 여기 중요한 부분이야 라고 첫 번째 이 부분이 중요한 부분이야 이렇게 고를 수 있으시잖아요. 그 다음 두 번째 이 고른 부분과 다른 부분들을 이렇게 연결하실 수 있잖아요. 잘하신 분들은. 그리고 선택지하고 이거를 또 연결시켜서 선택지가 아닌 것과 맞는 거를 이 능력 세 가지를 다 가지셨잖아요. 자주 많이 하시니까. 근데 우리는 첫 번째 이거를 골라내지를 못하는 거죠. 그리고 골라냈다 치더라도 여기서 가지고 있는 속뜻, 이 의미를, 이 속뜻 의미를 문맥적으로 파악하는 능력이 많이 부족하다는 겁니다. 여기서 문제가 생기는 거예요. 여기서. 고르기는 했어. 아, 이 부분이 중요한 것 같아. 근데 이 부분과 이 가지고 있는 이 문맥적 의미가 무언가, 이거를 못 찾는 거죠. 그리고 자신도 없고, 그 다음에 연결, 연결도 어렵게 또 했다고 하더라도 이것이 선택지에서 어떻게 또 연결이 되는지. 그래서 어려운 문제는 이 세 가지의 산을 넘어야 되는 거죠. 예? 자, 이런 걸 하려면 한 문장, 쉬운 문장이든 어려운 문장이든 속뜻을 자꾸 발견하려는 문맥적 의미, 어, 속뜻, 저는 그냥 속뜻이라고 하는데, 자, 봅시다. 세상이 seems to, 아마 뭐뭐처럼 보이다. be는 뭐뭐가 있다, 되다. 자, 영향받은 상태에 있는 것으로 보인다. 영향받은 것으로 보인다. 점점 더 영향받는 것이, 영향받는 상태에 있는 것으로 보인다. 됐죠? 자, 뭐에 의해서? 힘에 의해서. 이 by가 나오면 힘이라는 말을 조금 넣었으면 좋겠어요, 저는. 자, ever가 나오면 계속된다라는 뜻이죠. continually. 그러니까 과거에서부터 또 현재, 미래까지 계속적으로 ongoing 이런 느낌이 있고 persistent한 이렇게 뭔가 지속되는 느낌이 있는 거예요. ever가. 참고하시고 expanding influence, 그러니까 확장이 되죠. 그러니까 계속적으로 확장되는 영향. 자, machine들, 이 영향이 machine에 관한 거죠. machine이 of가 나오면 equal입니다. equal. 그러니까 계속해서 팽창되는 영향, machine, machine인데 이 팽창되는 영향이 machine에 관련된 거고 일반적으로 machine이고, 저 and 나왔으니까 컴마도 없고 artificial, 특히 여기는 대체적으로는 machine이고 특별하게는 에이아이라고 이거 요즘 굉장히 중요한 거죠. 이, 이걸 좀 알았, 시대적으로 굉장히 중요한 거니까 꼭 아셔야 됩니다. Artificial Intelligence 의 영향, 계속해서 확장되는, 확장되는 영향 때문에, 영, 영향의 힘으로 세상이 점점점 affect 되고 있다, 되는 것처럼 보인다. 자, 여기서는 많은 사람이겠죠. 우리 인간은 we가 되겠죠. 자, 여기서 이제 에이아이가 딱 나오면 우리 뇌는 인간으로 바뀌어야죠. 인간으로. 이게 대조의 사고죠. 물론 뭐 세상이 이분법적으로 되어 있지는 않지만 우리가 글을 읽을 때 약간은 이런 어, 대조적인 사고가 필요하다는 거죠. 많은 우리 인간들은 생각하기 시작했어요. 자, 컴마 컴마 이렇게 끼웠습니다. 두려움 혹은 기대도 있고 두려움도 있겠죠. 여러분은 기대하시나요? 두려움이 있으시나요? 저는 좀 두려움이 있습니다. 어, 기대와 두려움을 가지고 우리 인간이 상상을 하고 생각을 하는데 한 미래가 한 미래가 역할이 줄어들 것이라고 생각하는 거죠. 인간의 의사결정, 지금은 백 개를 의사결정을 하면 나중에는 만 이십 개 정도만 한다. 의사결정에 관련된 의사결정에 대해서 역할이 점점 줄어들, 줄어드는 미래를 생각합니다. 자, whether 나왔으니까 컴마 기다려야죠. 여기 컴마. 자, 특히 or까지 보실 줄 알면 좋고요. A이거나 B죠. A이거나 B. 자, 어, 여기가 should나 would가 생략돼 있죠. 그 다음에 이거를 B를 앞으로 보내서 B, O, B, whether를 생략하고 B를 던지는 거죠. B, it, due to 이렇게도 쓸 수 있다. 음, 요거까지 아시면 좋겠습니다. 자, 어, due to는 뭐뭐 때문에이고요. 여기 명사가 나올 때는 뭐뭐 때문에, 점점점 등장을 많이 하기 때문에 에이아이 보조, 에이아이 보조자들이, 에이아이 assistant들이 혹은 출현, 이거하고 뭐 출연은 같은 뜻이죠. Self-driving, 그러니까 요즘 화두죠. 자율주행차의 등장, 그 다음에 에이아이 assistant의 그 점점점 많은 등장 때문에 이거이든지 간에, 자, 우리가 하고 싶은 얘기는 이쪽에 있는 거죠. 강세가 호흡이 이쪽에 가 있어야 됩니다. 역할의 필요성, 인간의 역할, 그렇죠. 에이아이가 등장함으로써 인간의 역할, 인간의 역할의 필요성, 의사결정자로서 필요성이 decline 돼 있는 것처럼 보인다. 겉보기에는 이런 것처럼 보이고, 겉보기에는 영향받는 것처럼 보인다. 그러나 우리 인간은 그렇지 않다. 자, 결국 같은 내용이죠. 정리해 줍니다. 위의 내용을. 우리의 능력, 실수를 하는, 여러 개죠. S 붙었죠. 실수를 많이, 실, 여러 개의 실수를 하는 우리의 능력이 잘 document, 기록되어져 있다. 이 말은 잘 알려져 있다죠. well known. 속도시 well known의 의미죠. 잘 알려져 있다. 자, 이제 이제부터 우리가 할 얘기가 나오죠. 이제 자, 대전환이 일어났습니다. However, 그러나 아마 saving grace라는 것은 장점이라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a positive, a positive quality인데요. 어, 어떨 때 이걸 쓰냐면 앞에 부정적인 것이 있는데 그 부정적인 것이 있어. 그런데 이 부정적임에도 있음에 불구하고 우리는 이런 점에서 하나의 장점이 있다 할 때 어, 이런 표현을 씁니다. 자, 인간의 결단력에, 결단력에 관한 장점이 바로 이곳에서 역시 발견되어지는 것이죠. 여기서 강조를 했죠. 발견되어지는 것이에요. 인간의 바로 이런 결단력과 판단력이라는 것이 에이아이는 갖고 있지 않은 이러한 장점이 있는 거죠. 그러니까 negative에서 어 약간 뭐랄까 보충하고 compensate 보상하고, 혹시 redeem이라는 뜻이 혹시 아시는지 모르겠는데 뭔가를 벌충하다라는 말 혹시 아십니까? 어, 뭐가 이렇게 나쁜 것이 있었는데 그 나쁜 거를 보충하는 느낌, 벌충하는 느낌이에요. 이게 이해되셨습니까? compensate 하는 느낌, compensate 하는 느낌이다. 중요한 건 아닌데 그냥 나왔으니까 공부 차원에서 함께 살펴봤습니다. 자, 바로 이제 이런 장점이 인간의 드디어 이런 어려운 그 영웅이죠, 영웅. 크, 뭐 세상이 멸망하는 과정에서 슈퍼맨 영웅이 나타나고 뭐 어벤져스가 나타나는 이런 이런 느낌이죠. 자, 여기 보니까 exist는 명동 전명동사죠. exist 이거 반드시 알아야 됩니다. 그러므로 이 that 이하는 이 evidence가 뭔지 모르니까 설명을 해줘야죠. 거의 증거가 없다. 이해되셨어요? 네. 자, 그 다음 어떤 증거냐면 지금 현대 에이아이의 무오류성. 아, 이 단어 좋은 단어죠. 이런 단어에 느낌이 와야 됩니다. 이제 학생 여러분은 좀 당황스러울 수 있지만 이제 좀 글을 좀 읽으신 분들 이런 거 나올 때 아, 이 오류성에 관한 내, 내용을 하려고 하는구나 하는 느낌이 좀 드는 거죠. 자, 설사 모르면 또 설명하게 되어 있고요. 뒤에서. 그 다음 예측하는 거죠. 뭐를. 그것을. 그것이 뭘까요? 미래에 미래의 무, 에이아이의 무오류성을 예측하는 증거는 없다. 오류를 범하지 않는다라는 증거는 없다. 이해되셨죠? 어, little exist. 좋은 표현이죠. not, not 표현이 나왔으니까 이거를 긍정으로 바꿀 수 있는 그런 훈련도 되면 좋겠죠. 그러니까 에이아이의 무오류성을 증거는 없다고 했으니까 오류를 범한다는 얘기죠. 자, 아, 육 번은 제가 아까 설명을 했는데 다시 하면 in the light of는 뭐뭐하는 면에 있어서, 면에서. 요거는 좀 쉽게 바꾸면 Because of often as a result, result, as a result 이렇게도 바꿀 수 있겠습니다. 인간의 그 인정, accept는 수용하는 거죠. 인간이라고 해야 됩니다. 여기를 인간 자신의 독립적인 fallibility, 오류를 인정하는 거. 이게 참 에이아이에서는 이런 점을 보기 어렵잖아요. 이런 인정하고 우리가 이용하는 능력이 있죠. 우리 우리의 능력을, 우리 정신 능력을 극복하는 거니까 그와 같은 실수를 어, 우리 자신이 oversee가 되는 거죠. 감독관이 되는 거죠. 이런 분야에서. 자, 그러므로 정답은 오 번이 되겠습니다. 어, 여기까지 오시느라 수고 많으셨습니다. 여러분, 안녕.